안녕하세요. 역사 거꾸로 교실 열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교과서 오십팔 쪽에서 오십구 쪽 나라 안에서 민족운동을 전개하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난 시간까지 했던 삼일운동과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그 천구백십 년대에 국내외의 독립운동에 관한 이야기들이었고요. 이제 오늘부터는 천구백이십 년대에 독립운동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 이십 년대 내용이 좀 많아서 국내와 국외로 나눠서 한번 살펴볼 거예요. 오늘은 천구백이십 년대 국내의 민족운동입니다. 그러면 학습 목표 한번 볼까요? 삼일운동 이후에 국내 민족운동의 흐름과 그 특징을 설명할 수 있다입니다. 자, 첫 번째 이야기, 실력 양성운동이 전개되다. 어, 천구백이십 년대 국내 민족운동은 크게 민족주의 계열과 사회주의 계열로 나눠서 살펴볼 수 있어요. 어, 그, 그 중에서도 민족주의 계열의 실력 양성운동입니다. 실력 양성운동은 일부 민족주의 계열의 지식인들이 주도로 해서 민족의 실력을 길러서 독립을 이루고자 했던 운동이고요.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서도 첫 번째 물산장려운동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어, 물산장려운동이 일어나게 된 배경은 천구백이십 년대에 조선 총독부가 허가제였던 회사령을 폐지하고 신고제로 바꿨고요. 또 일본 수입품에 대한 관세를 철폐하면서 일본 기업이 한반도로 본격적으로 진출하게 되죠. 이에 따라서 한국인들의 기업이 크게 위기를 맞이한 게 바로 제 물산장려운동의 배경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어, 이런 상황은 전에 문화통치 시기 수업할 때 다 배워가지고 이미 알고 계시죠, 여러분? 그래서 천구백이십 년대 초에 이제 평양에서 민족산업을 발전시켜서 경제적으로 자립하자 아, 라는 것을 이제 목표로 물산장려운동이 일어나게 돼요. 물산장려운동은 내 살림 내 것으로라는 구호를 앞세워서 국산품 애용과 소비절약 같은 것들을 강조하면서 전국적으로 확산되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한국 기업들의 이윤이 크게 늘어나기도 했지만 부작용도 만만치 않게 일어났어요. 어, 이 운동으로 국산품의 인기가 너무 많아져서 가격이 확 올라가게 됐고요. 어, 일부 기업만 이익을 거두고 민족의 독립에는 실제로 별 도움이 되지 않는 등 의도치 않는 결과가 나오게 됐어요. 그래서 노동자와 농민의 이익을 대변하는 사회주의자들은 일부 자본가만을 위한 운동이야 라고 하면서 크게 비판을 합니다. 또 일본의 방해도 계속되었기 때문에 실력 양성운동은 지속적인 성과를 거두지 못하고 흐지부지 결국 끝나고 말아요. 자, 그럼 두 번째 실력 양성운동, 민립대학 설립운동입니다. 어, 민립대학 설립운동의 배경은 바로 일제의 한국인에 대한 차별 때문이에요. 한국인에게는 기술 위주의 교육과 초등교육만 강조하고 대학 교육 같은 고등교육은 실시하지 않았었죠. 그래서 대학 교육을 받으려면 일본이나 미국 같은 데로 유학을 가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여기에 반발해서 우리 민족의 힘으로 스스로 대학을 설립해서 학생들에게 고등교육을 실시하자라면서 일어난 운동이 바로 민립대학 설립운동이에요. 대학의 설립에는 큰 돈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이상재, 윤치호 선생 등이 어, 주도로 어, 민립대학 기성회라는 단체를 설립하고요. 이를 중심으로 전국적인 모금 활동을 벌이게 됩니다. 근데 사회주의 세력들은 또 이 대학의 설립이나 고등교육 같은 것들은 결국 일부 부자들을 위한 교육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 민족에게는 별로 도움이 되지 않아 라고 하면서 차라리 일반 민중을 위한 대중교육을 늘려야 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민립대학 설립운동은 좀 반대를 했어요. 또 일본도 가만히 있지 않았겠죠. 자, 교묘하게 모금운동을 방해하면서 한편으로는 아, 우리가 대학교 지어줄게 좀 기다려봐 라고 하면서 자, 한국인들을 달래고 또 현재 서울대학의 전신인 경성제국대학을 설립하게 됩니다. 자, 경성제국대학은 일본에 의해서 만들어진 대학이기 때문에 교육 내용이 친일적일 수밖에 없고 일본의 입김이 강하게 작용하겠죠. 네, 이후 민립대학 설립운동도 이제 부진을 면치 못하고 음, 결국 실패로 끝나고 말아요. 자, 마지막 실력 양성운동, 농촌 계몽운동입니다. 자, 농촌 계몽운동은 한국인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농민이 뼈 빠지게 일하느라 혹은 돈이 없어서 공부를 할 수 없어가지고 민족의식이 깨어있지 않고 독립운동에 적극적으로 뛰어들지 못한다라는 생각에서 시작이 돼요. 따라서 이제 농민의 의식을 깨우고 지식, 기술 같은 것들을 개발하기 위해서 학생과 지식인들이 자발적으로 농촌사회에 봉사하는 사회교육적 활동을 이제 농촌 계몽운동이라고 합니다. 농촌 계몽운동은 대체로 학생들이 방학이 되면 고향으로 돌아가서요, 밤에 농민들에게 한글 같은 것들을 가르치는 야학이나 강습 활동으로 진행이 돼요. 언론사에서 이러한 학생들의 활동을 많이 후원을 해줬습니다. 대표적인 신문사로 조선일보와 동아일보가 있는데요. 아직도 존재하고 있는 신문사들이죠. 조선일보는 아는 것이 힘, 배워야 산다라는 그 구호를 내세우면서 한글 교재 같은 것들을 보급하는 문자 보급 운동을 실시했고요. 동아일보 같은 것, 동아일보 같은 경우에는 브나로드 운동을 어, 펼쳐요. 브나로드 운동 좀 익숙하지 않지만 많이 나오니까 기억을 좀 해두세요. 브나로드는 네, 러시아어로 민중속으로라는 뜻인데요. 러시아에서 당시의 지식인들이 농민을 교육하기 위해서 농촌으로 뛰어들었던 활동을 본받은 겁니다. 자, 브나로드 운동의 포스터는 굉장히 각종 시험에 잘 나오니까 이 포스터 눈여겨봐두세요.
자, 그러면 이제는 두 번째 이야기, 사회주의 계열의 항일 운동을 한번 봐야겠죠. 다양한 사회운동이 일어나다입니다. 어, 사회주의는 자본주의처럼 인간의 개개인의 의사와 자유를 최대한 보장하기보다는 사회 전체의 이익을 어, 중요하게 여기는 사상이에요. 개인보다 사회. 그래서 개인의 능력과 인성은 그 개인의 전유물이 아니고 사회의 바탕을 이루는 것으로 이해합니다. 사회 속에서의 인간을 중요하게 생각하고요. 사회 문제가 사유재산제에서 발생한다고 봐요. 어, 그래서 재화를 만들어내는 땅이나 공장 같은 생산수단을 공동 소유하거나 또는 국유화하는 게 사회 갈등을 종식시킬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사회주의는 분배 문제의 형평성을 높여서 물질적인 결핍, 그러니까 가난으로부터 인간을 해방시켜야 한다고 보고요. 재화의 생산보다 그 분배에 관심을 가져요. 따라서 사회주의는 자본가의 이익보다 사회적으로 약자의 입장에 있는 노동자와 농민의 입장을 대변하고요. 민족이나 국가보다는 자본가 계급에 대항해서 노동자 계급과 농민 계급이 연합하고 모두 다 평등을 이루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처럼 사회주의는 모든 사람들이 골고루 잘 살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는 취지에서 나온 사상이에요. 근데 예전에 소련이나 동유럽 혹은 지금의 북한에서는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가서 변질됐기 때문에 우리는 사회주의 하면 좀 거부감이 들어버리게 됐죠. 적당히 잘만 이용하면 원래의 취지대로 사회 갈등을 좀 줄이고요. 이상적인 사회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현대의 많은 나라들이 자본주의 체제를 선택하면서도 사회주의 이념에 따라서 복지 정책을 실시하고 있는 것이죠. 하여튼 이러한 이상적인 사회 건설을 꿈꾸는 사회주의가 천구백이십 년대 전 세계적으로 유행하게 돼요. 우리나라에서는 삼일운동 이후에 일본 같은 데 유학 갔다가 사회주의를 접하게 된 학생, 청년들, 또 지식인들이 받아들여서 국내에서 독립운동을 이제 사회주의를 바탕으로 해서 펼쳐나가게 돼요. 민족과 국가를 초월해서 노동자 계급과 농민 계급이 연합하고 또 투쟁할 것을 강조하는 다른 나라의 사회주의와는 조금 다르게 우리나라는요, 식민지라는 특수한 상황에 처해 있기 때문에 국내의 사회주의자들의 주장도 조금 다릅니다. 다른 나라와. 식민지 조선의 민족해방, 조선 내부의 계급적 평등성을 동시에 목표로 해요. 일단 식민지 상태에서 해방이 돼야 한국인 자본과 노동자, 농민 계급의 평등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한 거죠. 이를 위해서 한국 사회주의자들은 일제의 억압에 대항할 수 있도록 노동자 농민 단체를 조직하고 지원을 합니다. 어, 그럼 사회주의자들의 지도를 받은 농민과 노동자들이 어떤 활동을 했는지 한번 볼까요? 농민들은요, 주로 일본인 지주들의 횡포에 맞서서 소작쟁의를 벌여요. 소작인회나 농민조합 같은 것들을 결성하고 소작료 인하를 막 요구를 합니다. 대표적인 소작쟁의는 천구백이십삼 년에 아, 신안군의 암태도에서 있었던 소작쟁의인데요. 당시에 신안군 암태도 땅을 대부분 차지하고 있었던 문재철이라고 하는 아주 악랄한 친일지주가 칠십 퍼센트 넘는 소작료를 막 요구를 했어요. 농민들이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여기에 대항해서 소작인회를 결성하고요. 일 년간에 걸쳐서 소작료를 낮춰줄 것을 요구하는 투쟁을 아주 끈질기게 이어갑니다. 결국 소작료를 칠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낮추는 데 성공하게 된 사건인데요. 이 암태도 소작쟁의는 악랄한 친일 지주와 또 일본인 지주가 많았던 전라도 지역뿐만 아니라 또 전국의 농민운동을 자극하는 영향을 끼쳤습니다. 자, 다음 노동자의 활동을 한번 볼까요? 자, 점차 노동자들이 증가하면서 민족차별과 장시간의 노동, 또 저임금에 시달리던 그 노동자들이 노동조합을 결성해서 낮은 임금과 민족차별 같은 데 대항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천구백이십팔 년에 원산 총파업이 바로 이 노동쟁의의 대표적인 사례인데요. 어, 어, 원산 총파업은 그 영국인이 경영하는 라이징 선이라고 하는 석유 회사에서 일본인 감독관이 조선인 노동자들을 막 때리고 구, 이렇게 멸시하고 막 하니까 한국인 노동자들이 이에 항의해서 생활 조건의 개선과 임금 향상, 또 민족 차별 같은 것들을 철폐해달라 요구하면서 일어났어요. 자본가들과 일제의 탄압으로 파업이 아주 장기화 되니까 이제 국내 여러 단체뿐만 아니라 해외의 사회주의 단체들까지 식량, 자금 같은 것들을 막 지원하기도 했을 만큼 대규모의 노동쟁의였습니다. 자, 지도부가 대부분 검거돼서 사 개월 만에 끝이 나긴 했지만 원산 총파업 이후에 조선 노동자들의 의식이 각성됐고요. 노동가 계급에 대한 인식이 크게 달라졌습니다. 이렇게 농민, 노동자의 쟁의 활동 외에도 각계각층에서 사회적 차별을 철폐하자는 운동도 전개가 됐는데요. 음, 먼저 그 신교육을 받은 여성들을 중심으로 여성에 대한 차별을 어, 철폐하자라고 주장하는 여성운동이 일어납니다. 어, 그 대표적인 여성 단체로 근우회가 있는데요. 이 사진은 근우회의 회지입니다. 어, 한 손에는 칼을 쥐고 또 하, 그 깃발을 휘두르고 있는 모습에서 이렇게 조신했던 옛날과는 다른 여성상이 느껴지죠. 또 그 소나 돼지를 잡아서 고기를 공급하던 백정들도 매우 사회적으로 중요한 직업임에도 불구하고 어, 천대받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 백정들에게도 평등한 대우를 해달라고 주장하면서 형평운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어, 이 그 형평운동에서 형은 저울 형자이고요. 평은 평평할 평자예요. 그래서 백정이 고기 팔 때 사용하는 저울처럼 좌우 균형이 맞는 아주 평등한 사회를 만들고자 한다라는 뜻이고요. 이 형평운동의 포스터도 각종 시험에 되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눈여겨 봐주세요. 또 한편으로는 소년운동도 일어나는데요. 소년운동은 소파 방정환 선생이 그 천도교 계열의 분이신데 그 주도를 하게 돼요. 방정환 선생은 어린아이들도 존중받아야 된다라는 의미에서 어린이라는 말과 또 어린이날을 만들고 어린이들의 권익 향상을 위한 소년운동을 전개해 나가세요. 덕분에 우리가 오월 오일에 쉴 수 있게 됐으니까 방정환 선생님께 우리 아주 감사해야겠죠. 자, 이제 마지막 이야기, 사상과 이념을 넘어 함께 싸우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살펴봤듯이 천구백이십 년대 민족운동은 크게 민족주의 계열과 사회주의 계열로 나, 나뉘어서 전개됐어요. 어, 추구하는 이념과 사상은 서로 달랐지만 목표는 민족의 독립, 이거 하나였죠. 그래서 여기저기서 그 두 계열의 힘을 하나로 모아야 된다는 요구가 많이 일어나요. 이런 요구에 따라서 민족주의와 사회주의라는 이념과 사상의 차이를 뛰어넘은 그 민족의 힘을 하나로 모으려는 민족유일당 운동이 전개되게 됩니다. 어, 이 민족유일당, 국내에서의 민족유일당 운동의 결과 이제 신간회라는 단체가 결성이 되는데요. 이 신간회 이 결성의 배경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간회 결성의 배경 예, 첫 번째는 육십만세 운동이라고 할 수 있어요. 육십만세 운동은요, 조선의 마지막 황제인 순종 황제가 이제 죽게 되니까 그 예전 삼일운동 때처럼 천구백이십육 년 유월 십일 그의 그 국장일에 맞춰서 대대적인 만세운동이 일어나게 돼요. 삼일운동 이래의 육십만세운동은 민족주의 계열과 사회주의 계열의 학생들이 사전에 서로 연계해서 일으킨 독립운동이고요. 앞으로도 두 계열의, 어, 독립운동을 함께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줬다는 점에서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또, 또 한 가지 이제 신간회 창립의 배경이 된 것이 바로 자치론의 등장이에요. 그 자치론이 일단 뭔지를 알아야겠죠. 음, 그 전에 이제 민족주의자들이 두 편으로 갈라서게 된 얘기부터 한번 해볼게요. 어, 그 민족주의자들의 한편은요, 타협적 민족주의라고 해요. 이 사람들은 이제 인도에서 영국의 허가 아래 자치를 할 수 있도록 하자라는 자치운동이 일어나니까 이제 이에 영향을 받아서 우리도 일본의 식민 지배를 인정하고 일제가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자치권을 얻어내자 라고 주장을 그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자치론자, 즉 일본의 타협적인 자세를 보이는 사람들이라고 해서 타협적 민족주의자들이라고 하고요. 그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이 일본과는 절대로 타협할 수 없고 무조건적인 독립만이 있을 뿐이라고 주장하는 비타협적 민족주의자들입니다. 어, 그 이광수와 채림 같은 사람들을 타협적 민족주의자들이라고 하는데요. 이 사람들은 실제 친일적인 성향을 보이는 사람들이 많았고, 이 때문에 비타협적 민족주의자들과 사회주의자들은 그 이 타협적 민족주의자들을 기회주의자라고 맹비난을 막 퍼붓어요. 이렇게 자치론과 타협적 민족주의자들이 등장하면서 그들의 반대편에 함께 서게 된 비타협적 민족주의자들과 사회주의자들은 민족유일당 운동을 통해서 힘을 합치기로 한 거죠. 이렇게 두 세력이 힘을 합친 결과 천구백이십칠 년 신간회가 결성되게 됩니다. 신간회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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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해요. 자, 신간회는 신민회랑 여러분 많이 헷갈리시는데요. 어, 천구백이십 년대 문화통치 시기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국내에서 만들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비밀 조직이 아니라 합법적인 단체로 결성이 됐어요. 그래서 전국 각지에서 공개적으로 민족의식과 항일의식을 고취하는 강연회도 열고요. 어, 또 그 일제의 식민 통치를 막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어, 천구백이십구 년에 광주학생 항일운동이 일어났을 때 조사단을 파견해서 이를 돕기도 했었는데요. 어, 그 광주학생 항일운동은 신간회 활동 및 해체와도 밀접한 관련이 있고 또 학생운동 차원에서도 큰 의미가 있어서 엄청 중요한 사건이기 때문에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천구백이십구 년 시월 삼십일에 광주에서 나주로 가는 통학열차에서요, 일본인 학생들이 이제 사진에 보이는 이 한국인 학생들의 머리끄댕이를 막 잡아당기면서 조센징 막 이렇게 욕하고 희롱하는 일이 벌어났, 벌어졌어요. 근데 이 열차에 여학생의 사촌동생이 타고 있었던 거죠. 사진에 보이는 이 소년 박준채 군입니다. 사촌 누나가 당하고 있는데 동생이 돼가지고 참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 박준채 군이 그 일본인 학생들을 좁혀면서 싸움이 시작됐고요. 이 싸움은 일본인 학생들과 한국인 학생들의 패싸움으로 번지게 됩니다. 기차에서 내려서도 계속되고 판이 커지니까 경찰들이 출동해서 한국인 학생들만 쏙쏙 잡아가서 탄압했습니다. 여기에 격분한 광주의 학, 한국 학생들이 민족차별을 반대하면서 십일월 삼일에 대규모 항일운동을 전개하는데요. 이 광주 학생 항일운동은 광주에서 시작돼서 이듬해 삼월까지 전국적으로 확산이 돼요. 전국 백사십구 개 학교 당시 한국인 중등 이상 학생이 십분의 일에 해당하는 오만 사천여 명의 학생들이 참여해가지고 삼일운동 이후에 최대 규모의 항일운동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이때 학생들의 독립운동 학생들이 이제 독립운동의 주체로서 예, 저력을 확인하는 계기가 됐고, 또 이날을 기념해서 천구백오십삼 년부터는 십일월 삼일이 학생의 날로 지정이 됐어요. 여러분들 이런 날이 있는 줄 알고 계셨어요? 이천육 년부터는 그 학생 독립운동 기념일로 해서 기리고 있습니다. 음, 근데 이 그 신간회에서 광주 학생 항일운동은 당시의 노동자 농민운동과 연계해가지고 더 큰 성과를 거두기 위해서 민중대회를 열려고 계획을 했어요. 근데 어, 그 일제가 이걸 먼저 알아채고 치안유지법, 여러분들 들어봤죠? 이 치안유지법을 앞세워서 신간회 간부들을 다 검거해버리는 바람에 민중대회는 중단이 되고요. 지도부를 잃은 신간회도 아주 휘청거리게 됩니다. 또 원래 비타협적 민족주의자들과 사회주의자들이 중심이었던 신간회에 더군다나 빈자리가 돼버린 지도부 자리에 이제 타협적 민족주의자들이 슬그머니 들어오게 되니까 내부에서도 크게 분열이 일어나게 돼요. 결국 신간회는 더 이상 유지되지 못하고 천구백삼십일 년에 회의를 통해서 해산되게 됩니다. 어, 신간회는 민족유일당 운동으로 또 민족주의자들과 사회주의자들이 통합해서 결성을 했고요. 또 최대 규모의 항일 민족운동 단체였다는 점에서 역사적인 의의를 가지고 있어요. 자, 여기까지 우리 삼일운동 이후에 천구백이십 년대 국내 항일 민족운동에 대해서 살펴봤네요. 어, 많은 내용 어, 듣느라 고생 많이 하셨고요. 이제 수업 시간에 재미있는 활동으로 또 만나기로 해요. 안녕.